아유.
어? 뭐야?
나 이거 꿈에서 봤는데?
뭘?
갑자기 이소룡이 나왔는데 존나 팼지.
이게 다 됐어. 이게 다 됐어.
아니 뭐해? 아니 누구세요?
어떻게 됐더라?
이소룡이 왜 일본말 쓰냐고.
아, thank you thank you.
이제 그만해. 아, 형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잠깐.
미친놈들이다.
내 다시 돌아오리다.
돌아오지 마, 이 미친놈아. 아니 잠깐만, 뭔데? 그냥 이렇게 간다고?
그 친구와는 그렇게 이별을 했어. 참 좋은 친구였는데.
그 새끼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데?
글쎄, 기억이 안 나네. 어, 깜짝이야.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데자뷰가 아니라 꿈인 것 같은데. 아, 꿈 어떻게 깨냐고.
가만 있어봐. 이게 마지막이야.
아, 뭐가 마지막인데.
아마도 끝내는 방법이 있을 텐데.
아, 제발 한쪽에서만 말해.
아.
진짜 그렇게만 하면 돼?
어, 확실해. 대신 완벽하게 해야 돼.
아, 근데 왜 그걸 나만 해야 되는데.
그래야만 여기를 나갈 수 있다니까.
오케이, 알겠어.
가보자.
난 병신이다! 난, 난 병신이다! 난, 난 병신이다! 난 병신이다!
<laughs> 진짜 안해 병신 새끼.
씨발 새끼.
Check it out.